안녕하세요. 쿄쿄지우입니다. 11월 7일은 쿄쿄지우의 생일입니다. 우, 축하해주세요. 그래서 오늘 미리 생일 파티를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생일 선물이 아주 아주 많아요. 그래서 오늘 생일 선물을 언박싱 해보려고 합니다. 우! 그러면은 생일 선물을 언박싱 해보러 가볼까요? 고고싱! 자, 선물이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우! 선물이 진짜 진짜 많죠? 작은 것부터 해서 큰 것까지. 자, 그러면은 이제 선물을 언박싱 해볼까요? 고고싱! 자, 이제 선물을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작은 거 먼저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자, 여기 요 애들부터. 자, 한번 까볼게요. 우와! 우와! 시나모롤 키링, 이거 고리고리, 예. 가방고리 인형이 나왔어요. 와, 귀여워. 자, 그 다음 여기 요거, 이것도 이게 세트에 얘는 두 개예요. 과연 무엇이 들어있을지 두근두근. <laughs> 자, 뭐야? 몰랑 알찬 문구 세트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우와. 자, 그 다음을 까보겠습니다. 요 친구를 한번 까볼게요. 와우. 자, 우와, 이게 뭐야? 뭐지? 이거 뭐지? 일단은 여기 이 또 가방고리인, 뭐지 이게? 아무튼 무슨 동물 발바닥 모양의 이런 인형이 들어있었고요. 다음은 이렇게 뭔가 신기한데, 우와, 그림을 그려놨어요. 정말 이쁘게 그림을 하나 그려놓은 것도 있고, 다음에 편지지랑 LOL 편지지랑 이렇게 필통이 들어있어요. 우와. 앞에는 이 몰랑이 두 명이 있고 뒤에도 몰랑이 두 명이 있는 이런 게 들어있었고요. 자, 이제 이런 거는, 자, 그 다음 걸 가보겠습니다. 말랑 푹시 타일 and 볼펜 세트가 들어있었습니다.
스티커랑 지갑, 인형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요거 가볼게요. 테이프까지 붙여놨고. 토끼 인형이 들어있고요. 와, 이렇게 색깔별로 볼펜이 들어있었습니다. 네. 다음에는 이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우와! 시나모롤 가방이 <laughs> 이렇게 에코백이 하나 들어있었어요. 와, 짱 좋다. 기분 최고. 우와. 자, 그 다음은 여기 이 큰 걸로 열어보겠습니다. 짱 귀여워. 이렇게 아보카도 인형이 있고요. 이건 뭐지? 이거 뭐지? <laughs> 뭐지? 아, 하트! 미니 그 들고 다닐 수 있는 가방 같은 게 들어있고, <laughs> 집에 있던 뭐라고 해야 돼? 찌찌기? <laughs> 그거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형광펜이 들어있었습니다. 짱 귀여워. 안녕. 그 다음은 요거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뚱뚱뚱 두근두근 기대돼요. 편지지는 잠깐 빼놓고, 이샤 둘, 셋.
우와! 우와! 옷이! 보라색 옷이! 우와! 나 잠깐만 친구야. 잠깐만. 아, 걸렸나? 아니지. 아무튼 이렇게 보라색 옷이 들어있었어요. 대박. 야. 그 다음은 여기 그나마 작은 걸 열어보겠습니다. 이건 또 뭐지? 일본어로 되어 있어서 여기 이렇게 시나모롤 노트 같은 게 들어있어요. 우와, 귀엽다. 그 다음 또 안에 뭐가 많이 들어있는데 뽀로로 사과맛 <laughs> 음료수랑 이렇게 우와 우와 친구가 준 뭐 박스 같은데 한번 열어볼게요. 뭐지 이게? 이게 뭐야? <laughs> 뭐지? 잠깐만요. 우와. 자, 다 열어볼게요. 망했다. 이렇게 미니 봉다리로 이렇게 하나씩 들어있습니다. 인스? 인스 이렇게 뭐라고 써있는데 인스앤 도무송? 경출지? 한번 우와, 인스랑 스티커가 안에 들어있는 걸로. 자, 다시 들어가려. 그다음 편지가 또 안에 있고요. 벽에 편지가 들어가. 간식. 이건 또 뭐지? 이 머리 묶는 줄? 고무줄? 그런 게 들어있고 편지지랑 이쪽 사탕이랑 편지지 같은 게 들어있습니다. 오, 아주 좋군. 만족합니다. 싹 들어가. 이런 거 하고. 우와! 이리가. 이야.
여기까지. 오, 만족스러웠어요. 아주 아주. 자, 그 다음에 요 비닐백 안에 귀여운 양이 들어있고요. 귀여운 젤리, 또 간식, 은 사탕이 들어있습니다. 자, 들어있고요. 오, 이건 뭐지? 아무튼 뭐, 네. 그 다음 이거 미니 박스가 안에 있었는데 몰랐네요. 다른 친구가 준 미니 박스 볼게요. 그래서 이쁜 보석 스티커가 들어있고, 이 한 상자는 뭐지? 알 수 없는 클레이로 되어 있는. 한번 열어볼게요. 우와, 뭐야? 우와, 우와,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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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우와. 이렇게 왕관 머리핀과 귀 머리핀, 동물 귀 머리핀이 들어있습니다. 아, 딸그락거리는 게 이거였구나. 아하, 오케이. 와. 네. 그 다음은 마지막이 대형. 오. 자, 이 대형 안에는 박스가 <laughs> 들어있네요. 자, 나오려 박스야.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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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자, 박스 안에는 아까 전에 봤던 그 아보카도 인형, 귀여운 아보카도 인형과, 우와, 복숭아 인형이요. 들어있어요. 똑같아. 쌍둥이 들어가려면 다시 헛 봉인. 안 돼요, 살려주세요. 안 돼. 이렇게 해서 다 언박싱을 해보았습니다. 너무너무 다 만족해요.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